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읽어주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자, 이 요 며칠 전부터 임영웅 씨의 기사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 중에 다 좋아요. 근데 아 이게 이게 정말 바람직한가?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마케팅 전문가로서 임영웅 씨에 대한 뭐 이미지나 그런 것도 좀 걱정하고, 물론 이제 외형으로 볼 땐 잘 됐다, 대박 났다, 뭐 그런 느낌은 참 좋은데, 이게 사실은 좀 입슈를 뽑기 위해서 한 언론사에서 이 뽑아놓은 이 유튜브 영상이기도 하거든요. 그 제목이 어 그냥 다 아실 것 같으니까 임영웅 사십억 이상 벌었다. 뭐 일단은 그 내용 전해드릴게요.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억소리 나는 광고 수익이 공개돼 화제다. 뭐 요즘 채널을 돌리기만 하면 티비에 등장하는 임영웅 그 어느 때보다 바쁜 스케줄을 소화 중이다. 미스터 트롯에서 대상 진을 차지했단 말이에요. 뭐 어머니와 어렵게 산 얘기는 뭐 다 전해져서 다 아실 테고, 어 광고 관계자는 온라인 매체 티비 데일리에 임영웅이 일 년 기준 약 삼, 사억의 광고 출연료를 받는다고 전했다. 임영웅이 신인임을 감안하면 파격적인 계약이라는 게 관계자 전언이다. 현재 임영웅이 모델 활동 중인 브랜드는 자동차 의류뿐 아니라 피자부터 화장품까지 열두 개에 달한다. 거기에 현재 협의 중인 광고도 있으니 지금 임영웅의 광고 수입은 최소 사십억 원인 셈이다. 그리고 어, 임영웅 씨 지금 유튜브 구독자 수가 이제 칠십만을 넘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백만을 좀 달했으면 좋겠다. 근데 제가 직접 들어가고 저도 구독자거든요. 근데 대부분 음악을 많이 올려놨단 말이에요. 사실은 음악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에 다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어, 저작권에 있는 거는 유튜버가 수익을 안 갖고 가고 전부 저작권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리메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공동 저작권이라고 해서 유튜버 쪽은 그 저작권자한테 또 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너무 좀 이슈화 시키기 위해서, 물론 이제 임영웅 님이 개인적으로 잘 된다는 건 전 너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쳐주고 싶어요. 근데 이게 좀 너무 빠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요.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언론사에서 이런 이슈를 내는 건 사실은 뭐 임영웅이 잘 되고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사실 이슈몰이가 큰 거거든요. 요게 딱 나가면은 어? 임영웅이 벌써 그렇게 벌었어? 하고, 물론 이제 히트수가 많이 나갑니다. 근데 이게 히트수가 어디에 연관이 돼요? 이 언론사 광고랑 직결되거든요. 또 요런 기사가 딱 하나가 나가면은 전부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게 실려요. 왜냐면은 이게 연관 검색어에 뜨거나 만약에 어 관심도를 보이면은 그쪽에 포커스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걱정은 되는데, 잘 되는 게 걱정이 된다는 게 아니라 음악성에만 집중하고 그의 인성에만 집중해도 사실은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또 한 단계 발달, 발전된 유튜버들이 있어요. 이제 요런 얘기를 해서 이슈를 몰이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임영웅 사십억 벌고 첫 번째 했던 게 이제 기부에 대한 얘기인 거거든요. 아, 뭐 기부에 대한 얘기는 저는 자꾸 자꾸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 배우나 가수나 코미디언 이미지도 좋아지고 그만큼 착한 일을 했다라는 거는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거든요. 근데 쭉 보니까 어, 그래도 좋은 소식이 좀 있습니다. 음, 어떤 얘기냐면요. 임영웅 씨가 진이 되면서 상금 일억과 함께 쌍용 자동차에서 지포 렉스턴을 선물받았는데 현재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임영웅 씨가 이 차를 소개하는 영상이 공개된 후에 이 차의 판매량이 무려 전월 대비 육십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 화장품이 육십일 퍼센트 증가한 게 아니라 자동차 지포 렉스턴이, 물론 이제 지포 렉스턴이 어 지금 뭐 국내 시장이나 세계 시장이 많이 어려울 때 많이 나간 건 아닌데 그래도 육십일 퍼센트가 늘었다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거든요. 그리고 좀, 어, 안 그래도 쌍용 자동차가 뭐 자금 문제 때문에 뭐, 뭐 매각을 한다 만다 뭐 그런 뉴스가 막 흘러나오기 때문에 저는 쌍용 자동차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동자들이, 근로자들이 뭔가 정말 평생 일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매출을 올려줬다는 건 그 회사의 희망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임영서추라고 불리는 한우 브랜드는 삼 주 만에 매출이 무려 오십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제가 청호나이스 그것도 아이 그걸 딱 준비했어요. 근데 제가 다음에 준비해 드릴게요. 노래를 듣는데 야, 이게 무슨 신곡인 줄 알았어요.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청호나이스 광고곡인데. 그러니까 얼마만큼 그 정성을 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되는 건 너무 좋은데 제가 이제 조금 걱정하는 건 뭐냐면은 사람들이 이래요. 임영웅을 정말 우리 찐팬들, 그러니까 영웅시대 분들은 뭐 저도 영웅시대 가입은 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 팬들 입장에서는 뭐 임영웅 씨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그걸 다 안단 말이에요. 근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임영웅이 벌써 그렇게 많이 벌었나? 그러면 뭔가 좀 오해 소지도 살짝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티비조선이와 소속사에서 이 매출이 그만큼 된다고 하더라도 티비조선과 어, 소속사에서 이게 매출을 나누고 일 년 반 동안은 티비조선 자회사 소속사에서 이거를 다루는 거거든요. 그러면 매출을 많이 이렇게, 이렇게 몇 대면 나눌 거예요. 제가 그걸 계약서를 정확히 안 봤기 때문에 몇 대 몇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돌 같은 경우도 일 집 앨범 때는요, 소속사가 수익을 많이 갖고 가거나 지금 이제 티비조선 같은 경우에도 아마 수익 배분율이 좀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순소득으로 보면 이게 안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외형만 크게 자꾸 잡다 보면은 저는 임영웅 씨 이미지에 좀 이렇게 누 아니면 누가 될까 좀 그런 게 좀 걱정입니다. 그래서 팬들이 한번 그런 것도 한번 걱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저 같으면 오히려 그렇게 얘기했어요. 모든 걸 거두절미하고 만약에 제가 임영웅 씨의 기사를 다룬다. 임영웅 지포 렉스턴 광고 모델 하자마자 전월 대비 육십일 퍼센트 증가. 어려운 쌍용 자동차에 희망과 빛이 보인다. 좋잖아요. 그리고 임영웅 쇼츠라고 불리는 한옷 브랜드는 삼 주 만에 매출이 오십일 퍼센트 늘었다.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한국 경제를 유통시장을 살리는 임영웅 대단하다. 이런 기사 좋잖아요. 그리고 임영웅은 음유 시인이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뭐예요? 제가 임영웅을 딱 사랑하게 됐던 노래가 바로 이겁니다. 임영웅은 노래하는 상담사, 노래하는 치유사로서 사람의 마음을 옴짝달싹 못하게 하면서 과거의 아픔을 쭉 빼고 그리고 짜내고 희망과 꿈을 꾸게 하는 희망지킴이다. 이 노래입니다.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아, 난 이, 이 노래만 들으면은 왠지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그 뭐 교회 다녔을 적에, 그리고 저는 독실한 크리스찬이니까 이렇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송이랑 성경 구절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들었을 때 그 느낌을 받으면서, 아, 그래서 제가 정말 이제 상담을 보통 하면 오십 분을 합니다. 오십 분. 근데 그 오십 분을 하면서 그 내담자를 치유하는 능력을 이 삼 분에, 삼 분에 아픔을 가시게 하고 희망과 꿈을 갖게 하는 거. 이게 진정한 상담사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러니까 이런 가수는 노래로 판단하고, 또 얼마 전에 티비조선 들었던 뭐 멀티 엔터테인먼트니까 뭐 드라마에 나가서 어땠다 이런 건 되게 좋아요. 근데 외형상으로 사십억에 딱 묶어버리면은 사람들이 어 이거 뭐야? 이거 돈 너무 바라는 거 아니야? 이런 오해도 가질 수 있다라는 거. 왜냐면은 사람의 심리는 그렇거든요. 그리고 얼마나 좋은 노래들이 많은데요. 물론 이제 빠른 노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서도 또 제가 좋아했던 노래는 바로 이 노래예요. 우리의 마음을 정말 후벼 파는 이런 노래.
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 냉정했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제 저 같은 강사도 그래요. 이제 대기업 가서 강연을 할 때는 제가 이제, 어, 많은 분들이 그래요. 개그맨인데 왜 우리가 저 사람 강의를 들어야 돼? 그럴 때는 외형적으로 포장합니다. 어, 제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연세대학교 상담 코칭 대학원 석사 졸업했고요. 그리고 국민대학교 문화심리사회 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연예인 일 호로서 최근에 어 뭐 네덜란드 방송, 일본 방송, 어 그리고 로이터 통신, 연예인의 모든 건, 그리고 알고 봤더니 전 세계 저 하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 나 걱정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개그맨이기도 하지만서도 상담심리학 박사로서 그래도 나름대로 유명한 사람이니까 내 강연을 들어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물론 또 거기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때 이천오 년도에 가장 연봉이 셀 때 연봉 오억을 받고 사업적으로 성공해서 회사 매출도 칠십이억일 때 그때 억울하게 구치소에 수감됐다. 그러니까 뭔가가 제가 인생 드라마를 만들 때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막 시작하는 임영웅 씨로서 물론 좋을 수는 있어요. 와, 외형적으로 잘 나가나 보다. 야, 괜찮네. 와, 대단하다. 근데 그 뒤에는 좀 사람들이 그런 게 있어요. 진정한 팬이라면 박수치고 좋아하는데 일반 혹시 임영웅 씨의 팬이 아니라면은 어? 와, 저렇게 많이 벌어? 음, 그렇네. 이제는 뭐 마음 안 들어도 되겠네. 왜 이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걸 걱정하냐면은 물론 기자분들 중에 몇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를 신경 써야 돼요. 왜냐면 거기도 회사거든요. 회사다 보니까 또 유튜브 조회수도 많이 나와야 되고 또 기사를 봤을 때 히트수가 많이 나와야지 이 온라인 광고료가 많이 붙는 거거든요. 근데 좀 이 제목은 좀 위험한 제목인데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노출률이 많아지니까 이 기사를 또 반복 재생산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네이버 상에서 다음 상에서 온라인 상에서 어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다 보면요, 이 이거를 기사를 복사해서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혹시나 노래의 포커스가 마치고 선행의 포커스가 마치고 광고 모델을 했을 적에 열두 개 모델 하면서 매출이 쭉쭉쭉 오른다에 포커싱이 되면은 이거는 사실 임영웅 씨, 임영웅 씨에게 굉장히 플러스가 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은 올해 이 번 거는요, 내년 오월이 돼야지 세금을 내요. 그러면 그때 가서 해도 뭐 임영웅 얼마 벌어서 세금 얼마 냈다. 근데 그 중에 몇십 퍼센트 이억이나 벌써 기부. 이런 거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다음번에도 혹시 여러분들이 어 임영웅 씨의 팬 여러분들이니까 아, 이런 기사는 좀 자제해 주세요. 이런 거보다는 좀 노래에 집중해 주시면 안 될까요? 뭐 그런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한 가지 노래에 집중하기 위해서, 물론 이제 신나는 노래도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상담사다 보니까 그 노래하는 상담사의 브랜드를 제가 만들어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맞게 한다면은 나는 이 노래도 되게 희망적이라고 생각해요.
내 손에 찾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아, 여러분 어떠세요? 이왕이면은 뭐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뭐 그 남자친구가 월급이 많아도 좋고 또, 또 집까지 부자면 좋겠죠. 근데 뭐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상담 심리학자 입장에서 기본적인 얘기를 해서 그런지, 그러기 전에 사람이 먼저 좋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그 남자 나를 정말 사랑해. 그 여자 나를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 우리 아빠 정말 나한테 잘해주는 것 같아. 우리 엄마 정말 나한테 잘해주는 것 같아. 그러면 답은 뭐예요? 임영웅 정말로 노래 잘하는 음유시인이야. 임영웅 정말 노래 잘하는 상담 치유사야. 와, 대박이야. 어쩌면 발라드면 발라드, 팝이면 팝, 트로트면 트로트. 어떻게 저렇게 융합을 해서 섞어서 잘할까? 저는 그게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왜 연예인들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있으면서 제가 이제 연예인 어, 자살 예방 센터 소장을 하고 상담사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연예인들이 목표 인기 일 등. 근데 일 등을 하다 보면요, 후배들이 계속 쫓아와요. 부담스러워요. 매출 일 위? 이건 대기업에서 할 얘기지 사실은 한 가수를 두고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좀 지적 아닌 지적을 했습니다. 물론 임영웅 씨가 잘 되는 거 너무 좋아요. 저는 백억도 벌었고 더 이상으로 더 벌었으면 좋겠어요. 왜요? 그래야지 희망과 꿈을 꾸고요. 우리 한부모 가정 아이들이 됐던, 아니면 우리 양부모 가정 아이들이 됐던 간에, 야, 저렇게 인성이 좋은 사람도 한 분야를 오랫동안 좋아하니까 저렇게 성공할 수 있구나, 모범 사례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딱 벌써 사십억, 그거는 좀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 그냥 좀 이렇게 임영웅 씨 팬으로서 좀 약간 걱정이 돼서, 그리고 그런 거보다는 차라리 임영웅의 어떤 노래가 좋고, 그리고 정말 임영웅 씨를 사랑하는 기자분이라면 이런 기사 좋은 거죠. 임영웅 모델 맡자마자 매출 늘어, 그리고 잘릴 뻔했던 직원들, 명퇴할 뻔 직원들 다시 직장 얻어. 얼마나 좋습니까? 물론 이제 뭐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을 바라다 보니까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뭐 사십억, 뭐 오십억, 십억 이렇게 하면은 눈이 먼저 가긴 가거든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어 저는 임영웅 씨와 미스터트롯 칠 인방, 그리고 우리, 우리 연예계에 있는 많은 후배들 또 선배들을 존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런 부분은 조금 지양되고, 오히려 그 연예인의 인간적인 거, 또 그 연예인이 갖고 있는 노래나 자원, 그런 데 좀 포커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제 생각이니까요. 혹시 틀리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좀 조언 좀 주시고 또 알려주세요. 그냥 제 생각일 뿐입니다. 하지만 제 마음 안에는 임영웅 씨가 진심으로 노래로 잘 돼갖고 정말 어마어마한 부를 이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그 부에서 또 본인이 알아서 워낙 인성이 좋으니까 또 기부하지 않겠습니까? 또 이웃들과 나누지 않겠습니까? 정말 그 뉴스 말고 뭐 책을 기부했다, 과일을 기부했다, 얼마나 좋은 소식이 많은데 갑자기 뜬금없이 사십억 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아, 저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조심스럽게 한번 던져봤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 임영웅 씨 좋아하는 만큼 임영웅 씨만 좋아하면 짝사랑이에요. 이 사랑과 함께 자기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서 임영웅 최고, 나도 최고라고, 우리도 최고라고 하셔야 됩니다. 근데 영웅이 어머니, 이건 정말 궁금한데요. 어렸을 때 영웅이 뭘 먹였기에 저렇게 잘생기고 얼굴도 조그맣고 노래도 잘 부르고 연기도 잘한대요. 좀 알려주세요. 우리 아들도 좀 그것 좀 먹이게요. <laughs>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